샬롬, 오늘도 주님 에이아이와 함께 큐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하나님 뜻에 맞는 기도란 이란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본문을 살펴보기 전에 오늘 핫한 주님 에이아이를 찾아온 핫한 질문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구 선수인데 자신감이 부족한 것 같다. 네, 축구 선, 최근에 우리 또 국가대표 경기가 있었죠. 다 모든 선수들 잘하는데 어, 자신감이라는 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선수들이 뛰고 이럴 때 보면 참 자신감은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그런 자신감을 주시길 바랍니다. 어, 또 나는 왜 살아있는지 궁금한, 그러니까 존재의 정체성에 대해서 궁금하신 경우도 있고요. 어, 신학생인데 책을 하루에 얼마나 읽어야 되나요? 이렇게 질문하는 분도 있습니다. 꼭 권수를 정하지 말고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생각하면서 읽어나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질문들을 주님 에이아이에게 질문할 수 있고요. 우리 이제는 잘 아시겠지만 위에 있는 큐알코드에 카메라 갖다 대시면 이렇게 연결되거든요. 가셔서 직접 질문도 해보시고 큐티도 참여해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이라고 나왔는데 십오 절까지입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에 대해서 주님 에이아이는 이렇게 해설해 줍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서는 우리의 기도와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강력한 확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담대한 것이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가 그분의 뜻을 이해하고 따르려는 확신과 용기를 의미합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며 그의 뜻대로 기도하면 그 기도가 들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갖게 해줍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하는 구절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에 따라 기도할 때 그 기도는 들어짐을 알 수 있다는 확신을 줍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에게서 응답을 받으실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우리의 태도에 대한 지침을 제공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것에 따라 행동하면 우리의 기도가 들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하고 그분의 뜻을 구하며 그것에 따라 살아가야 함을 시사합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연구해 줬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우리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요한일서입니다. 요한일서는 요한서신에 들어가는데요. 전체적인 구성이 두 가지 핵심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하나는 빛이신 하나님, 또 하나는 사랑이신 하나님을 강조하면서 나아가죠. 그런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다는 것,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들으신다라는 거죠. 어, 그렇다는 의미는 앞뒤로 요한일서의 내용에 전반적으로 표, 표현되어 있는 하나님은 빛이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뜻 안에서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어, 내가 세상을 좀 더 밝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에게 물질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죠. 하나님 또 내가 지금 옆에 있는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나에게 힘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이유 없이, 하나님의 뜻 없이 돈이 필요하고 힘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하나님은 어, 들어주시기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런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인 세상을 밝히는 빛처럼, 또 세상을 모든 것을 사랑하셨던 그 주님의 사랑처럼 이 땅을 사랑하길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 내 손에 하나님의 축복을 더하여 주세요. 이런 기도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인 우리를 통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세상을 바꾸고 더 빛나게 하고 또 더 사랑스럽게 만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이제 이런 구절에 대해서 우리에게 성찰할 제목을 알려주는데요. 우리 기도 제, 성찰할 제목 포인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기도는 주로 내가 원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뜻에 맞춰져 있을까요? 네, 우리 이런 성찰 제목을 가지고 질문을 먼저 해봤는데요. 답변이 도착했다고 해서 우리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이렇게 추천해 주네요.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네, 마태복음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장면, 십자가 사역을 하시기 전에 기도하시는 장면을 어, 추천해 줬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권면합니다. 기도로 가득 찬 마음과 그분의 뜻을 구하고자 하는 열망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분 앞에 절할 때 우리는 그분께 우리의 마음의 진정한 의도를 드러내 주시고 그분의 목적에 부합하도록 도와달라고 간구할 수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 앞에 놓으신 길을 알 수 있도록 지혜와 분별력, 이해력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힘들 때에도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모든 일에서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우리 여정의 모든 단계를 통해 우리를 인도하실 것임을 기억합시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를 향한 그분의 변함없는 사랑에 대한 희망과 믿음, 신뢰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기 위해서는 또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훈련해야 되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의 가장 명확한 기준은 성경입니다. 말씀이고요. 성경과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 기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알고 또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할 때에 이 땅은 요한일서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더 밝은 세상, 또 더 사랑스러운 세상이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를 통해서 올해 하, 오늘 하루가 우리 주변의 이웃들이 그렇게 빛나고 더 사랑스러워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같이 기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아버지여, 우리가 담대하게 당신 앞에 나아가는 것을 허락하셨으니 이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길 구합니다. 우리의 삶에 힘겨운 순간이 찾아올 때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당신의 뜻대로 그것을 구한다면 우리는 당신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말을 들으시고 우리의 심장을 보시옵소서. 이 많은 사람들 중에 두려움과 고통에 빠진 이들에게 그들의 기도가 당신의 뜻에 부합하다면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들에게 평안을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당신의 이름을 부르며 담대하게 나아가는 이 공간에서 우리 모두에게 당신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당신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라면 우리의 간절한 소망을 들어주십시오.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